배우자의 부모님까지 생각해서 3억이 되는 거네요.
출발할 때 세금을 10원도 안 내고 3억을 받으면 사실 엄청나게 <laughs> 도움이 되는 것이죠.
그렇죠. 네, 안녕하세요. 빌사부 대표 송원배 송사부입니다. 세금, 이 단어만 들어도 골치 아픈데요. 해마다 법이 바뀌니까 더 골치 아프죠. 2024년 달라지는 부동산 세법 깔끔하게 정리해줄 전문가를 모셨습니다. 성문회계법인의 안태경 회계사님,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성문회계법인의 안태경 회계사입니다.
2024년 달라지는 부동산 세법 중에서 정부에서는 결혼과 출산에 대해서 무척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증여세를 대폭 공제해 준다고 하는데 증여세 어떻게 공제되는 건가요?
네, 기본적인 증여세 설명을 드리면 증여세는 이제 누진세율이라고 해서 일정 구간이 올라가면 세율 자체가 올라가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이제 세부담이 커지게 됩니다. 증여세 과세 표준이 1억 원 이하까지는 10%, 1억 원에서 5억 원까지는 20%, 10억 원까지는 30%, 30억 원까지는 40%, 그 다음에는 50% 이렇게 계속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세부담이 상당히 커집니다.
네.
그리고 이제 부모님으로부터 10년간에는 5천만 원까지는 증여세가 이제 비과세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게 5천만 원이죠.
그렇죠. 네네. 근데 거기에 추가로 이제 세법을 개정을 해서 출산이나 결혼을 하게 된다면 추가적으로 1억 원을 이제 더 공제를 해주게 됩니다.
네.
만약에 한 번도 증여를 받은 적이 없다면 기존의 기본 공제인 5천만 원에 이제 출산이나 결혼의 공제로 인해서 신랑이 1억 5천만 원, 그럼 신부도 1억 5천만 원, 두 사람이 합하면 3억 원까지는 증여세를 안 내고 집값에 보탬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배우자의 부모님까지 생각해서 1억 5천 곱하기 2, 3억이 되는 거네요.
네. 출발할 때 세금을 10원도 안 내고 3억을 받으면 사실 엄청나게 <laughs> 도움이 되는 것이죠.
그렇죠. 3억 공제 받으면 세금이 얼마나 절약되는 겁니까?
일단은 이제 인별 계산이니까 5천만 원은 기본 공제니까 1억에 10%, 그럼 1천만 원, 1천만 원씩 2천만 원이 이제 공제가 되는 거죠.
네. 네. 오. 그러면은 출산과 혼인이 중복적으로는 안 되나요?
안 됩니다. 한 번만. 이 모든 공제는 통합으로 하여서 통합 한도를 1억 원까지만 되게, 결국에는 한 번밖에 안 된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네. 네. 요거에 대한 지금 뭐 기간도 있지요.
2024년 1월 1일 이후로 증여받는 분부터 이제 적용을 한다고 지금 개정안까지는 나와 있고요.
네.
출산 증여 재산 공제 같은 경우에는 자녀의 출생일부터 2년 이내, 결혼 같은 경우에는 결혼일부터 2년 전 후까지도 되고, 이게 세부적인 규정은 곧 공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달라지는 세법 두 번째 보니까 급여 생활자들의 월세 소득 공제가 많이 늘어났다고 해요. 세액 공제가 얼마나 더 늘어나는 겁니까?
네, 일단 이제 근로소득자에 한해서는 월세액을 일정 금액까지는 세액공제라고 해서 납부할 소득세에서 빼줍니다.
네.
현재로서는 이제 총급여가 7천만 원 이하인 무주택 근로자, 가 자기가 낸 월세액의 15%까지. 근데 이것도 이제 월세를 그러면 1억을 냈다 해서 1억에 15%를 빼주는 게 아니고 750만 원까지만 인정을 해서 750만 원 곱하기 15%한 금액을 소득세에서 빼주니까.
네.
근데 24년부터는 총구배를 높였어요. 1,000만 원, 8천만 원을 높였기 때문에 그 전보다는 좀 더 많은 무주택 근로자가 혜택을 볼 것이고, 한도액도 연에 750만 원에서 1년에 1,000만 원까지는 월세를 인정해 주기 때문에 그럼 1,000만 원에 15%, 그럼 150만 원 아닙니까?
네. 오. 네. 오. 오, 크네요.
사실 저희가 연말정산을 진행해보면 국세청의 간소화 서비스라고 국세청으로 전자적으로 불러오는데 월세는 좀 따로 챙겨주셔야 돼요.
네. 아, 네.
회사에. 사실 월세 계약서만 있으면 거의 끝인데, 그래도 혹시나 이제 뭐 부정공제나 이런 것 때문에 월세 이제 송금한 내역 이런 게 있으면 좋고, 그리고 무주택 근로자라는 거 입증해 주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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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무주택자 주변에 많습니다.
아, 예, 예.
<laughs> 네.
<laughs>
다음은요, 고가 주택자와 또 다주택 보유자들은 보증금에 대해서 과세가 또 달라진다고 하는데 이건 어떤 내용인가요?
네네. 23년도부터는 고가주택의 기준시가가 12억으로 올랐습니다.
네.
12억 원을 넘는 주택은 고가주택이라고 봐서 내가 집 한 채 있고 난 전세 살아요. 근데 그 집이 비싸요.
네. 네.
그러면은 1주택자라도 월세 수입을 과세를 당합니다. 그러니까 소득세를 내는 거죠.
아, 네.
2주택자는 모든 월세 수입을 과세를 하지만 전세 보증금에 대해서는 과세를 하지 않아요. 우리가 이제 간주임대료라고 하지 않습니까?
아, 네, 네.
국세청에서 정한 이자율을 월세 상당액으로 봐서 원래 그것도 부동산 임대소득으로 보는데 2주택자는 현재로서는 월세만 과세를 하지 보증금은 과세를 하지 않아요.
네. 네, 네.
근데 3주택자는 월세 플러스 일정 규모 이상의 집에 대해서는 보증금에 대해서도 과세를 하거든요.
네.
그럼 3주택자가 전세만 세 채 가지고 있어요. 그래도 부동산 임대소득이 있는 걸로 봐지는데 이제 26년 1월 1일부터는 고가주택 2주택자의 전세보증금에 대해서도 과세를 한다. 현재 법에서는 2주택자는 월세만 소득으로 보고 전세를 가지고 있으면 소득으로 안 봤어요. 규모를 가리지 않고.
네.
이제 싼 거 말고 비싼 거 두 채를 가지고 있는데 다 전세예요. 현재 법에서는 비과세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이게 약간 이제 조세 형평에 맞지 않다. 주택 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 비싼 거를 가지고 있으면 2주택자라도 전세만 가지고 있더라도 과세를 해야겠다. 그런 게 반영된 것 같습니다. 이 법은 현재로서는 26년 1월 1일 이후에 시행이기 때문에 뭐 법이 막 폐기가 되어서 사라질 때도 있어요.
네. 네. 네.
현재로서는 26년부터는 고가주택, 2주택만 가지고 있어도 보증금에 대해서는 부동산 임대소득으로 과세가 됩니다.
네, 부자분들만 좀 고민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일반 건물에서 주택으로 용도 변경하는 경우에 장기 보유 특별공제가 달라진다고 해요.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네네. 양도소득세를 계산을 할 때는 우리가 이제 파는 양도가액에서 그 건물의 취득원가를 뺀 양도차익에서 집을 오래 보유할수록 좀 빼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장기보유 특별공제인데 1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보유도 하고 거주까지 한다면 상당하게 많이 빠지는 거고.
네. 80% 해주죠?
네, 맞습니다. 보유 40%, 거주 40% 해주니까 엄청난 혜택이죠.
네. 우리 일반 건축물을 얼마 해주나요?
일반 건축물은 이제 보유와 거주가 없고 기본적으로 6%부터 올라와서 최대 30%까지 공제를 해주는데 1세대 1주택자에 비하면 사실은 좀 차이는 많이 나죠.
그러면 이게 건축물 용도 변경상에서 어떻게 달라진다는 얘기죠?
상가로 냈다가 어떻게 용도 변경을 해서 주택으로 가면 이 공제율 자체가 서로 다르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럼 달라지는 것을 반영을 해줘야 되는데 기존에 정부 안쪽에서는 그럼 용도 변경을 해서 내가 집을 실제 팔았을 때까지는 주택이지 않습니까?
네.
요때까지의 공제한 금액하고 전체를 일반 건물로 봤을 때 공제한 금액을 비교를 해서 큰 거를 빼준대요.
네.
원래는. 근데 이번 개정안에서는 큰 거를 선택하는 게 아닌 플러스가 되는 거죠. 더하는 개념으로 용도 변경 전에 보유하고 있던 기간에 대한 공제율 플러스로 주택으로 갔을 때의 공제율을 더하고 그 다음에 1세대 1주택자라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보유 거주가 다 공제가 됩니다.
네. 네.
그럼 용도 변경되고 났을 때 후에 거주기간 공제율까지도 다 더해서 선택이 아닌 다 합산을 해주니까 그 전보다는 공제율 자체가 더 높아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나중에 뭔가 이제 양도의 계획이 있다면 미리 준비를 하시면 공제율이 커지니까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거는 제가 신청하지 않아도 정부에서 알아서 계산해 주나요?
이거는 이제 양도소득세 신고를 할 때 계산을 하는 거라서 세무대리인한테 상담을 하거나 할 때도 미리 말씀을 해주셔야지 파악이 되지, 안 그렇다면 사실은 복잡해서 놓칠 수도 있거든요.
네. 네. 양도소득세는 개인이 신고해야 되는 거니까 신고할 적에 이 내용을 파악하고 신청을 해야지만 공제를 받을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네네. 네네. 맞습니다. 네.
널리 널리 좀 알려주십시오. 네, 지금까지 2024년 달라지는 부동산 세법에 대해 요점만 쏙쏙 알려드렸는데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성문회계법인의 안태기 회계사님, 오늘도 유익한 꿀팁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